지러웠고 가리 지러웠고 겨울바람 때문에 깡깡.
뭐 하는 거야?
손으로 가리게 잘 가리. 오, 완전 깡깡 얼음으로 얼었어.
그렇네. 여기 물고기 살아?
아닌 것 같은데.
그래?
하얀 블루 하얀 색깔?
그래?
응.
학교 갈 때 한 마리 팔고.
세 마리 팔고.
야!
<laughs> 도원이 학교 갈 때 3마리 팔아야 돼?
콩마이지?
<laughs> 어, 예뻐.
도원이 학교 갈 때 한 마리 팔고.
자, 조져가 볼까? 동안 했는데 터질 것 같다. 냉장고 왜 술도 있고 커피도 있어.
술도 있고 커피도 있어?
응. 잠깐만요. 기다려. 여기로 틀 먹었네요.
<laughs> 누가 먹은 거야?
여기요. 새끼가 많네요.
테이프가 많아요?
내부야. 네요. 제예요. 호인데 할아버지를 못 보고 그래?
그럼.
그래 저기 혼자 있어야 돼?
그래.
그래가지고 못 나와?
그럼 조심해야 해.
그래가지고 또 다칠 수 있어?
그럼 다칠 수 있지.
수마구에 코로나 때문에 문 닫았다.
맞아, 코로나 때문에 문 닫았어. 들어갈 수 있나? 왜 들어갈 수 있어?
엄마, 고모가 문 열어봐.
고모는 힘이 조금 부족한데.
응, 문 열어봐. 아니야, 이것 때문에. 아니, 이것 때문에.
자, 들어가자.
여기 누구 있어요?
소밖에 없는데요?
에이, 가겠네. 너무 지저분해, 여기.
지저분하지? 가까이 가지 마.
나 이거 탈 거야.
그거는
완전 여기서 이게 좋아.
<laughs>
우리가 오늘 째는 거 있었어.
퍼즐 못.
할아버지 왜 모자 안 쪄?
할아버지는 키가 커서. <laughs>
빵 가거든 주저앉아요.
응, 빵 하면 주저앉아, 도윤아.
안녕, 안녕.
<laughs> 주저앉으라고 알려줬는데.
할아버지 나도 줄래?
너 한 방.
줄래? 발차기! 발차기!
킥복싱이 발차기지 권투는 발차기 없어. 어?
뛰어들어! <laughs> 와!
안녕!
안녕.
자, 또 엄마 봐요. 자, 인사드려. 안녕하세요. 인사해. 안녕하세요. 안녕해, 그러면. 벌써 2020년이 지나가네요. 그동안 많이 크셨어요. 도아씨. 예, 도아씨는 지금 제 카드 지갑을 가지고 노는데, 예, 저도 지금 속옷을 <laughs> 앉아서 쿠션으로 한번 살짝 가려봤어요. 2020년은 도대체 어떻게 지나갔는지는 모르겠어요. 잘 기억이 안 나는 해인 것 같아요. 지우고 싶은 기억들도 너무 많고 그렇지만 그래도 제가 2020년에 유튜브를 또 시작을 했기 때문에 나름 저한테 또 뜻깊은 해인 것 같아요. 그쵸, 도아씨? 예. 도아씨도 그 사이에 많이 크셨어요. 예. 2020년은 이렇게 흘러갔지만 그래도 정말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일상들이 정말 소중하다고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또 감사한 마음을 가질 수 있는 해가 되었고요. 2021년에도 정말 모두가 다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쵸, 도아씨? 예. 2021년에는 정말 마스크 좀 벗고 살았으면 좋겠고요. 예? 갑자기 펀치를 왜 하세요?
아, 속상하네요. 죄송합니다, 해, 빨리. 죄송합니다, 해. 자, 2021년에도 저 비켜보세요. 저 얘기하잖아요. <laughs> 2021년에도 괜찮으세요? <laughs> 다시 찍었죠? 네. 저도 이 영상이 이렇게 순탄하게 찍힐 거라는 기대감은 없었어요. 예, 지금은 이제 도아가 Happy Birthday to You를 틀었는데, 네, 2021년에는 모두가 다들 건강하시고, 보니까 21년도가 소띠의 해더라고요. 소띠, 저 소띠거든요. 저의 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우리 모두 다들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고 건강하길 기원하겠습니다. 아, 그 도아야, 와서 인사해야지. 인사해야지, 일로와. 인사. 도아 개인기, 그 사이에 개인기 생겼어요. 도아야, 코 한번 풀어줘. 일로와, 코. 자, 도아가 개인기가 생겼습니다. 자, 자. 그렇지. 자, 좀 빠빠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올 한 해 고생 많으셨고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<laughs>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또 인사해, 도아 인사해.
뭐라고?
나 잘생겼지.
코딱지 있는데?
나 잘생겼.